자, 안녕하세요, 피큐큐입니다. 오늘은 심연의 부름 스킨 리뷰 두 번째 영상이죠. 기사. 스킵을 눌러버리면 어떡해. 기사의 환희의 노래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개간지 뭐야? 진짜 이렇게 감시자 후드러 패는 막 전술 예측하는 게 아니라 조 패는 그런 기사였으면, 뭐야? 아니 투구 개간지나는데? 에잉? 투구가 미쳤잖아. 얘 화조가 아닌데? 약간 무슨 새 같은 것도 들고 다니고, 용병? 어떤 무슨 애니메이션에서 의뢰받아가지고 누구 죽여주는 <laughs> 그런 용병 같은 느낌이야. 그죠? 자, 그래가지고 이 환희의 노래 인게임 기사 스킨 리뷰하러 바로 출발! 자, 그러면은 기사 스킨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환희의 노래. 오? 짹짹이 이거 뭐야? 에? 이거 옛날에 조향사 스킨에서도 이런 짹짹이, 와, 저쪽에서 이렇게 날라다니는 거 봐. 기사 스킨 괜찮은데요? 와, 나 그리고 이 투구가 개간지나는데? 와, 이 컨셉 미쳤다. 거기다가 용사 힘멜 악세 끼면 이렇게 칼도 있어요. 허리춤에 칼도 차요. 어디 갔어 이거? 보이시죠? 여기 살짝살짝 보이는 거. 미쳤네. 짹짹이도 있는 거, 귀멸의 칼날 약간 걔 이름 뭐더라? 잭타로? 걔처럼 짹짹이도 데리고 댕겨. 오, 화가는 그냥 컨셉에 맞춰가지고 나온 스킨이라고 치면은 기사 같은 경우는 보라 스킨 치고 이렇게 짹짹이도 날라다니고 투구도 개간지나고 괜찮은데요? 저는 한번 전술 예측해서 시간 첫사냥 지연 좀 시켜주고요. 좋았죠? 진짜 멋있다 이거 기사 스킨.
그리고 이번 심연 스킨이 보면은 그 기자는 공짜로 게임 많이 하면은 뽑을 수 있는 것 같고, 뭐 마술사도 나온다는 것 같던데 맞나요, 여러분? 열심히 해독하고, 일단 애들 보고 해독을 하라고 열심히 말해주고, 이거 제가 구하러 가야 되는데 이거 시간이 조금 애매한데? 일단은 다 돌리고 출발합시다. 환자가 맞았는데? 야, 환자야, 너 뭐해? 튕겼냐? 와, 고수인가? 본인이 희생하면서 죄수를 살리는 그러한 플레이. 오케이, 못 날라가. 오케이, 다이어트. <laughs> 응수고. 이게 기사죠, 여러분. 와, 나이팅게일 이건 뭐야? 우와, 개쩔어. 제가 봤을 때는 환자 얘 이거 치료도 안 하고 있을 것 같거든요? 얘들아, 해독을 해야 돼. 알고는 있지? 이거 봐, 얘 튕겼나봐요 지금 여러분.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환자 죄송합니다 떴다. 왔네요. 제가 구해줄게요 여러분. 얘 일으키고 이게 해독하라고 하고 저기로 갑시다. 지금 구하면 안 된단다. 네트워크 672요? 오케이. 개간지나고. 그냥 살리고 이거 공명구출을 아낄 걸 그랬다. 똥 싸지마! 아니, 똥을 푸짐하게 싸고 가네. 근데 무희님은 대체 어떤 걸 커버하고 싶어가지고 저렇게 계속 가시는 걸까? 따라가시는 걸까? <laughs> 그냥 함께, 아, 죄송합니다. 뭐 들리나 내 목소리가? 이거 텔 탈라 그러는 건가요? 현재 네트워크 600으로 게임 어떻게 하고 있는 거야 너? 아니 600 뭐야? 아니 일본 사는데 네트워크 600 뜨는 거는 이거 신기한데? 일본 사니까 핑 낮아야 되는 거 아님? 아 근데 패드로 하니까 렉 개오져.
우와, 씨, 아프다. 근데 이거 해독 조금만 더 하면은 아드 나오겠는데? 현재 네트워크 460. 야, 졌다. 네트워크 400에서 600 평균이는 난 또 처음 보네. 이게 가능한 거구나. 아니, 환자야, 너가 해독했으면은 3인 아드는 나왔어. 너 어디서 게임하는 거야? 혹시 일본인이 아니야? 오, 떨어진다. 116이야. <laughs> 미치. 116까지 떨어졌어요. 아니, 근데 가만히 서 있는데? 와서 좀 구해봐. 나 이대로 날아가야 돼? 무의 들킬 것 같냐, 왜 이렇게? 온다, 온다. 야, 구해줘. 나이스, 나이스. 아, 개 잘해. 61%인데 안 되나? 안 되지. 환자님 <laughs> 계속 저기 써있네. 야, 이거 3대 1이었어. 이거는. 무이야, 너 고생했다. 오늘도 역시 답이다. 사망.